아, 잠깐만.
바람아 불어라.
오 번 세컨 볼 넘어갑니다. 오 번 세컨. 팔 번 그린 쪽으로 볼 넘어갈 수 있습니다. 팔 번 그린. 삼 번 티 쪽으로 중간에 티 되겠어요.
이진도 그린
오, 이건 여기 잘 지어놨네.
좌측 오비 우측 해저드.
와, 역시 코브라 신상. Good shot.
오 번 그린 쪽으로 볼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 번 그린.
계대들은 같이 흥하고 같이 망하는. 아, 지난번에 보니까 그렇대. 같이 흥하면서 막 둘이서 한 사람을 공격하고 막. 오, good shot. 자, 계대 오비 선수들.
오 번 세컨 볼 넘어갑니다. 오 번 세컨.
와, 여긴 정말 정신 하나도 없겠다. 막 옆에 홀 바로 넘어가니까.
뭐 그대로. 오호, 엄청 떴다. 오, 좋다. 들어 걸렸다. 걸리나? 좋은 것 같은데.
오, 좋다.
이거 항상 한 개 넣어 다녀. 주머니에 버리지 말고. 앞으로 계속 채야 되니까.
잘 쳤다.
잘 쳤다.
아, 너무 많이 돈다 이거.
너무 많이 넣어. 괜찮겠다.
괜찮았어.
어, good shot.
오, 그 방향 쳤다. 오.
어, 쓰는지?
하고 있었어?
Good shot.
이거 위험한데?
오, 오.
어, 좀 많이, 어.
위험하다.
사람들, 사람들 뒤로, 뒤로 온다.
어, 해저드.
Good shot.
어, 역시 코브라.
오.
코브라 완전 좋은데?
Good shot.
샷. 바람아 불어라, 뒷바람아. 뒷바람아 불어라. 돌려.
그렇지.
그렇지.
예. 자신감 있게 돌리는 그게 중요하다니까.
자신감 있게 돌려 무조건.
어.
에이, 너무 감겼다 끝에.
살긴 살겠는데?
끝에 확 감겼다.
육 번, 육 번 세컨으로 볼 혹시 넘어갈 수도 있어요.
아니요, 안 올라갔다. 안 올라갔다.
오, 좀 돌자, 돌자,
돌아왔다.
들어,
세이브, 세이브.
어, 돌자, 돌자.
들어.
오, 저 사이로.
우와!
<laughs> 나 드로우 치려다가 <laughs> 땡겨져가지고 죽는 줄 알았더만. 오, 또 나무 살이 빠졌다.
와, 사이 사이. 그러면 뭐 했노? No problem.
오늘 친구 제일 잘 맞았다. Good shot.
아!
오.
오, good shot!
오. 예. 자신감 있는 스윙.
아, 약간 왼쪽.
약간 가면서 이렇게.
공을 준비하고.
응? 공 잘 친 사람 찍는 거야.
이번엔 볼백으로. 왼쪽?
오 번 그린 쪽으로 볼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 번 그린. 어, 여기.
예.
하나 더 칠래?
저기 해자 되겠지. 어.
오,
오, 김사꾼 소감 한마디 해줄래?
그러니까 이거 아, 결대로 치면 알아서 공이 절로 갑니다.
아, 그래?
그렇네,
그게
진짜 알아,
니?
비결이야?
어?
알아 치면 공이 알아서 골로 가네.
어, 그게,
그렇네?
나 계속 훅, 훅이 나기 때문에
그게 비결이야?
응, 응.
지금 아, 그냥 결대로 치.
어, 아, 그런 거야? 음.
어, 이거는.
소리는 안 되게 치겠어.
아,
아, good shot.
오.
여기는 근데 차라리 짧게 쳐서 잘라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오, 그래요, 회원님?
힘 부리지 말고 한 칠 번으로 백사십하고 어프로치로. 근데 또 남자가 그럴 수 있나? 육 번, 오 번으로 가.
아이고. 어, 김경환마다 잘라가기도.
아, 잠깐만, 발 미끌렸어.
뭐, 잠깐만.
아, 아니 발이 미끌렸어.
<laughs> 오, 잘 찍혔어. 오, 잠깐만, 좋았어.
아,
뭐, 공 다시 주워올까?
오.
아 어디 갔어?
가서 열심히 뛰어가서 다시 주워올까?
잠깐. 이게 뒷발 이렇게 미끌려가지고. 아,
가는 공한테 야 잠깐만 돌아와. <laughs> 오, 오 좋은데 진짜.
오, 좋다. 아, 좋은데?
엉성하게. 하나 없는.